네, 오늘 비가 계속 오네요. 네, 비가 계속. 제가 이제 방금 이제 제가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그것을 이제 지금 피아노 치면서 하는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줄줄줄 하면서 한 28분 정도 찍었는데 찍은 걸 올리려 보니까 이 코에 뭐가 묻은 거예요. 아, 그걸 모르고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지워버렸어요. <laughs> 예, 우리가 이제 딸이 이제 7년 만에 와서 느낀 점, 이제 그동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뭐 이런 것 줄줄 이야기하면서 우리 가정사를 좀 이야기를 했죠. 그랬는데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를 또 이제 치면서 이제 느낀 점, 생각난 것도 이야기를 했는데 아쉽게 그것은 지었습니다. 예, 저는 뭐 얼굴에 뭐 이렇게 바르는 것도 잘 안 하고 그냥 루즈도 이제 이거 뭐 이렇게 이게 좀 그 뭐라노 색깔 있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잠깐 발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거는 하기는 하는데 잠깐만요. 아, 그걸 지었습니다. 아, 참. 하고 싶은 이야기. 제가 이거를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다이소에서 샀는데 5,000원짜리입니다. 근데 막 그냥 이렇게 좀 하면 좀 나을까 싶어서 좀 하기는 별로 차이도 없더라고요. 너무 기본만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제 그냥 이거만 좀 합니다. 이렇게 이거만. 뭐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별 차이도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여행 다닐 때 이제 안에 필요한 거 다 넣고 여기다 종합적으로 다 넣으면 좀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샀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지금 이제 그 동영상 찍을 때 무슨 말을 했는가 하면은 우리 딸이 7년 만에 왔지만 내 마음은 너무 뭐 슬프거나 그런 것보다 기도로 또 만나기 때문에 슬프지도 않고 덤덤하게 보냈고 또 이제 오기 전에 이제 오해한 일들을 다 이제 이해로 엄마를 이해하는 마음으로 이제 환경이 바뀌었고, 예, 또 이제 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받는 복을 누리는 엄마를 보고 느낀 점이 많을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종교생활하면서 세상 것들을 놓지 못하고 자기 뜻, 자기 생각대로, 자기 감정대로 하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지 못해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육적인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시기, 질투, 욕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도 괴롭고 상대방을 힘들게 만들어요. 그것을 우리 딸이 이번에 발이 보고 느끼고 갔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정사를 이야기하고 싶지 않지만 <laughs> 제가 이제 이 가정을 지키고 싶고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해야 될 도리를 다 해주고 싶고 남들처럼 이렇게 그냥 편안한 그런 정말 맨날 쫓겨나고 맞고 쫓겨나고 막 그냥 너무너무 이거는 지옥 같은 그런 가정 속에서 살면서 제가 그 속에서 자녀들을 지킨다고 얼마나 가슴 아리라고 괴로웠는지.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기도를 하면은 막 이 가슴을 두드리면 여기가 막 파편 맞은 것처럼 아팠어요. 너무 아팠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다리 마사지를 제가 일본하고 이제 부산 갔다 오면서 다리가 많이 무겁고 붓고 부으면은 그대로 그게 빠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를 한번 가면서 이번 달에 우리 딸도 데리고 갔더만 마지막에 이걸 막 두드려 주는데 거기가 아프면 시원하더래요. 근데 왜 그러나 이게 스트레스 받으면, 여기 스트레스 받으면 아파요. 제가 이걸 얼마나 가슴을 치면서 때리면서 기도를 했는지 몰라. 지금은 그렇게 안 아픕니다. 근데 속 끓인 자리가 아직도 아파요. 속 끓인 자리. 완전히 치유를 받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기도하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 고쳐주세요. 기도하고. 남은 일생 건강하게 살다가 복음 전하다가 주님 부르신 날은 자는 자는 주님 만나고 싶다고. 예, 그런데 이제 진정 하나님을 믿으면 변화된 삶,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 것들을 버릴 거는 버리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자기 생각, 감정 잘 내려놓는 그 훈련이 중요합니다. 그 훈련에 통과하지 못하면은 예, 잘 되는 복을 받지 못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극과 극의 삶을 이제 보고 갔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그냥 19살 때 갔을 때는 영국 갔을 때는 제가 얼마나 울었는지 <laughs> 몰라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런 환경을 보여주지, 정말 편안한 환경, 정말 기본적으로 해줘야 될 걸 못 해준 것 때문에 가슴이 너무 아프고 괴로웠는데 그것 때문에 상처도 많이 받고 지도 다니면서 외국 다니면서 많이 힘들었겠죠. 외국에 살면서 부모 없이 형제 없이 그냥 그 땅에 살면서. 근데 많이 단단해지고 이제 그랬지만 아직까지 육적인 그 외모로 취하는 것들 많이 이제 아직 내려놓지 못해서 좀 안타깝고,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를 다 훈련시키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 아니죠. 그래서 저는 기도로 만나면 되고, 이 땅에 사는 건 잠시 잠깐이기 때문에 그냥 기도로 맡기는 거죠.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제가 마음이 덤덤해지고 막 육적인 생각을 슬프고 외롭고 막 그냥 안타까워 이런 마음이 없어지고 나니까 제 모습이 아주 여유로운 모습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자녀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제 엄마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고 위대한 것을 알아야죠. <laughs> 그래서 제가 좀 날씨가 비도 오고 좀 이제 건강도 챙겨야 될 때니까 제가 이제 오늘 한방치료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뜻을 좀 알고 하나님 더 많이 알고 가야죠. 그리고 그 하나님 뜻을 알았으면 순종하고 정의의 삶을 많이 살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가야죠. 예. 오늘 잠깐 제가 <laughs> 한 30분 정도 찍은 거를 이제 피아노 치고 찍은 거를 그냥 다 지워버렸어요. 제가 이 코에 뭐가 묻은지 모르고 그냥 <laughs> 막 찍은 거예요. 안타깝죠. 그 내용 안에는 제가 조금 속에 있는 이야기 다 했는데, 아유, 하고 나니까 또 그것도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일에서 이 지우게 됐나 싶어요. 어쨌든 저는 전원교회를 가고 싶다는 것, 지하에서 지상으로. 예, 그리고 이 땅에서 정말 미국의 건강의 목사님처럼 맞는 전도 동역자를 찾고 싶고 만나고 싶고, 또 이제 외국 지금 다음에 어디로 가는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면 그곳에 한강이 열려서 물질의 문제도 많이 붙여주시고, 예, 그 제목을 갖고 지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도 오는데 정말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지만 하루가 너무 귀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이거 유튜브 나와서 또 <laughs> 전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런 이야기를 오늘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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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